자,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 역시 이 센서에 대한 부분을 놓치고 가서는 안 됩니다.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에는 천이백이십만 화소의 full frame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센서는 고감도 그리고 동영상을 위해서 특수 설계된 센서고요. 그리고 이 센서에는 앞서 말씀드린 소니의 센서 기술력, 센서 깎는 장인의 이 한 픽셀 한 픽셀의 노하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술이 뭐냐? 보통 이 센서의 중앙부만 대부분 챙깁니다. 아, 센서의 중앙부만 잘 나오면 되겠지. 하지만 이 변태 같은 특징을 가진 엔지니어들은 이 주변부까지 보기 시작했습니다. 빛이 비스듬히 들어오기 때문에 이 렌즈 한 픽셀 한 픽셀에 요걸 렌즈라 그러는데 요거의 각도를 조금씩 틀으면 되겠네 하고 한 픽셀 한 픽셀 다 틀어놨습니다. 참고로 세븐 알 마크 투에 사천이백사십만 개도 이렇게 틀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부까지 선명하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는 영상 처리 엔진인 비욘즈 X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아이에스오 사십만 구천육백이라는 압도적인 고감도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는 여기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작은 점들이 몇 개 있었대요. 참고로 이것은 반딧불이 날아다니는 그 모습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저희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보이지 않던 상황을 이 강력한 고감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세계를 만나실 수 있는 카메라, 바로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영상으로 한번 아이에스오가, 아이에스오가 얼마 정도냐, 보통 천육백 정도가 사람의 눈과 가장 유사하다고 합니다. 이게 저희가 사람의 눈으로 보는 지금 장면이고요. 이 장면을 저희가 왼쪽 상단에 띄워놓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점프시키는 것이 아니라 알파 세븐 에스 투가 가진 고감도 성능으로서 밑에 보이는 아이에스오를 조금씩 조금씩 올림으로써 화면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알파 세븐 에스의 아이에스오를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사람의 눈으로 봤던 왼쪽 상단과 비교해 보시자면 아이에스오가 점점 올라감에 따라서 기존에 보이지 않던 이 뒤에 이 구조물 안에 디테일들, 나무나 혹은 여기 종이, 이런 나무결까지 보이고요. 더불어 굉장히 높은 고감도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카메라들이 대부분 뭉갰죠, 여기를 다. 하지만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는 기존 대비 훨씬 더 향상된 노이즈 처리 능력, 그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에스오를 무려 사십만까지 올리더라도 디테일이 많이 살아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뒤에 영상으로서 기존 제품들, 저희 자사 제품과의 아이에스오 비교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고감도 성능, 이 아이에스오 사십만 구천육백을 지원하는 고감도 카메라에 들어갔습니다. 자, 기존 손떨림 보정에 비해서 기존 손떨림 보정은 뭐 이 축이나 삼 축만을 지원했죠. 얘는 바디에서 오 축을 모두 지원합니다.
즉, 기존 저희 자사 제품인 알파 세븐 알 마크 투 대비 혹은 알파 세븐 에스 대비해서도 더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기존 알파 세븐 알 마크 투 대비해서는 아이에스 감도가 두 스탑이나 더 높습니다. 고감도에 유리한 면이 있고요. 기존 알파 세븐 에스를 쓰시던 분들은 손떨림 보정 기능을 통해서 무려 사 점 오 스탑의 그런 보정 효과를 추가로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즉, 초고감도 우측 손떨림이 동시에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감도 성능 사십만 구천육백, 그리고 셔터 스피드를 사 점 오 스탑까지 보정을 해줍니다. 동영상 촬영할 때 셔터 스피드를 대부분 고정합니다. 뭐 삼십분의 일 초, 육십분의 일 초. 셔터 스피드를 고정한 상태에서 고감도를 사십만으로 고정했는데 사 점 오 스탑이 보정한다. 아이에스오를 얼마나 더 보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지금까지 상상해보지 못한 가장 강력한 안정성을 제공해주는 카메라가 세븐 에스 마크 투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세븐 알 마크 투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얘가 뭐 별로 업그레이드 안 된 것 같은데 느끼실 수 있겠지만 한 번씩 내부를 들여다보시면 이 자체만으로도 그 어떤 브랜드에서 시도하지 못했던 굉장히 강력한 안정성과 고감도 성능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흔들림이 느껴지는 상황. 아마 지금도 많이 갖고 오셨는데요. 여기 보시면 망원 렌즈 큰 거 하얀색도 물고 오셨고요. 대부분 삼각대 요즘 안 갖고 다니고 손으로 찍습니다. 근데 어두운 상황에서는 사진이 흔들리게 마련이죠. 이럴 때 해답 바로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육천사백의 저조도 상황, 거기에 칠공사백의 사백 밀리미터 망원 상태. 그럴, 그런 게 굉장히 어둡고 망원 상황에서도 손으로 들고 이런 부엉이가 날아오는 환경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빠른 셔터 스피드가 역시 필요한 망원 렌즈와 손으로 들고 있는 촬영 상황도 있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오천분의 일 초까지 강제로 끌어올리면서도 아이에스오 육천사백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결과물이 뛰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도의 폭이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상황에 맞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망원 렌즈뿐만이 아니라 근접 촬영, 매크로 촬영 시에도 굉장히 큰 효용이 있습니다. 세븐 에스는 고감도, 우측 손떨림 보정이 조화가 됐기 때문에 기존에 경험하지 못했던 어둠과 극한의 상황이라도 여러분들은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동영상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세븐 알 마크 투에서 제가 동영상이 좋다고 강조했지만 동영상은 사실 얘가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풀 프레임 화각 그대로 포케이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슈퍼 삼십오 밀리미터는 풀 에이치디에서만 가능합니다. 화소, 화소가 낮기 때문에 얘는 포케이 촬영 자체에 최적화된, 그리고 풀 프레임 포맷 자체에 최적화된 카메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풀 프레임 포맷 그대로 포케이를 다 사용하면서 휴대성을 갖고 있는 카메라가 뭐가 있을까? 타사에 포케이가 지원되는 비디오 디에스엘알 크기가 이만합니다. 아, 근데 포케이를 지원하는 작은 미러리스도 있는데요. 센서가 요만합니다. 이 두 개를 모두 충족한 카메라, 유일한 카메라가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다. 굳이 큰 거 들고 다니실 필요 없이 작으면서도 강력한 카메라를 여러분들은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말 귀에 딱지가 생기도록 많이 까였던 부분, 기존 알파 세븐 에스 포케이 된다고 저희가 많이 했지만 외부 레코더가 꼭 필요했었어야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은, 네, 좋은 혼, 혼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이번에 카메라 안에서 포케이 촬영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혼내주시면 저희가 그 엔지니어들이 눈물이 날 정도로 기능을 좀 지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마지막 줄에는 칭찬 한 줄 써주시면 엔지니어들이 울다가도 이렇게 딱 웃는 그런 표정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능이나 이런 다양한 개선점들을 적극적으로 많이 좀 게재를 해주시고요. 더불어서 칭찬도 한 줄만 남겨주시면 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파 세븐 에스와 동일하게 포케이 촬영에서도 full pixel readout 그리고 pixel binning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색 정보를 압축하거나 이렇게 넘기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화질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것을 다시 말씀드리자면 고감도 역시 포케이 촬영 시에 사십만 구천육백을 지원하는 포케이 카메라 유일합니다. 여러분들 포케이 촬영 시에 이 정도 감도 지원하는 카메라 찾아보시면 세븐 에스 마크 투가 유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고감도 성능은 더불어 고감도에서 해상력을 유지하면서도 노이즈를 더 줄여주는 이런 새로운 동영상 노이즈 제거 알고리즘을 적용했습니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비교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아이에스오 이만 오천육백 그리고 계속 올리면서 기존 세븐 알 마크 투의 슈퍼 삼십 에스 마크 투로 한번 검색해 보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새롭게 추가한 동영상 기능들이 있습니다. 기존의 고속 프레임 촬영이라는 것이 지원이 되었습니다. 단 이 고속 프레임 촬영은 백이십 프레임이긴 한데 에이치디 화질밖에 안 됐고요, 세븐 에스에서는. 그리고 이상하게 카메라에서 보면은 슬로우 모션이 아니에요. 일반 화면처럼 보였습니다. 편집 프로그램만, 편집 프로그램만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촬영했던 에 반해서 슬로우 모션 촬영이 네 배, 다섯 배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촬영은 실제 뒤에서 직접 체험해 보시면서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적용해서 굉장히 재밌는 촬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 촬영은 full pixel readout과 pixel binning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화질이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full frame의 포맷을 사용하면서도 얕은 심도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약간 이 점 이 배 정도의 화각이 좀 crop되긴 하지만 이 부분을 충분히 상쇄하는 최대 촬영 시간 이십구 분, 알엑스 백 미안합니다만 저희는 이십구 분까지 메모리 찰 때까지 백이십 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백이십 프레임으로 촬영하실 때는 알파 세븐 알, 세븐 에스 마크 투가 조금 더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슬로우 모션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영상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인 촬영과 다르게 카메라 안에서도 슬로우 모션 촬영처럼 바로 보여지게 촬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행을 가서 무슨 공연을 보거나 뭔가 역동적인 장면을 만들고 싶을 때 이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유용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세븐 에스 마크 투가 슬로우 모션을 지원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말씀드린 손떨림 보정과 고감도 상태에서도 슬로우 모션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어두운 상황에서 슬로우 모션 하려면 광량을 엄청 확보해야 되죠. 조명 때려야 됩니다. 세븐 에스 마크 투는 어두운 상황에서도 슬로우 모션, 손으로 들고 있으면서도 안정적인 촬영도 가능합니다. 자, 이 영상 업그레이드에서 제가 볼 때 영화용 그리고 전문가용 장비의 다이나믹 레인지와 색공간의 기능이 들어왔습니다. 자, 동영상에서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저희는 로그, S-Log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요. 동영상에서의 색을 표현한 색공간을 S-Gamut, S-Gamut 쓰리라고 저희가 표현을 합니다. 자, 이 S-Log가 도대체 어떻게 생긴 것인가? 사실 이 부분은 영화 쪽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 S-Log의 S는 사실 소니를 의미합니다. 영화나 방송이나 이쪽에서 소니가 이끄는 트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S-Log 역시 이천 년대 초반 디지털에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방송 장비들과 영화 장비들이 모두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촬영 장비들이 바뀜에도 불구하고 영화를 촬영하는 감독 혹은 편집자, 심지어 관객들까지 디지털에 대한 느낌을 너무 이질적으로 받아들인다. 아, 정말 별로다. 필름 느낌이 나지 않는다. 이것에 고민해서 시작해서 디지털에서 필름 느낌의 다이나믹 레인지와 필름 느낌의 색공간을 내기 위해서 소니의 방송, 영화 전문가들이 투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서 이천십, 이천이 년에 스타워즈 에피소드 투, 굉장히 유명한 영화죠. 조지 루카스 감독이 실제 풀 디지털 카메라인 시네 알타로 이 S-Log와 S-Gamut을 적용함으로써 최초로 디지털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필름 같은 느낌을 촬영한 최초의 영화로서 정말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 이후로 많은 전문가들이 소니의 디지털 장비 그리고 이 기능에 대해서 확신을 가짐으로써 최근에는 디지털, 디지털로 뭐 동영상을 찍으실 때 전문가들은 기본적으로 이거를 무조건 설정을 해놓습니다. 왜냐? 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 그리고 더 필름과 같은 색 공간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S-Log와 S-Gamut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S-Log 쓰리와 S-Gamut 쓰리는 이 S-Log, S-Gamut의 발전 단계에 있어서 가장 최신이면서도 불구하고 가장 비싼 영화용 카메라에 탑재되어 있던 기능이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에 탑재가 됐습니다. 실제 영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많아서 보면은 일반적인 카메라로 동영상을 찍었을 때입니다. 하이라이트와 섀도우, 영상에서 가장 안 좋은 사-, 영상은 이 하이라이트와 섀도우가 다 날아간 영상입니다. 화이트나 블랙이 영상에선 있으면은 보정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쓰레기 영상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S-Log를 사용하게 되면 이 명부와 암부의 디테일을 최대한 살려서 데이터 값을 그대로 다 유지를 해드립니다. 즉 절대적인 화이트, 절대적인 블랙이 없는 약간은 애매할 수 있는 그런 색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회색 톤의 빛에서 모든 영역의 데이터를 보정함으로 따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필름 느낌의 다이나믹 레인지, 필름 느낌의 색 공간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 알파 세븐 에스 투는 기존 에스 로그 투, 알파 세븐 알 마크 투 대비해서도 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정을 하실 때에도 더 적은 노이즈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아이에스오가 천육백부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로그 투는 삼천이백이었습니다. 그리고 S Gamut 쓰리, 이 부분이 사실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를, 여기에 의미하는 요 빨간색에서 약간 나는 짙은 빨간색으로 변경하겠다고 해서 프로그램에서 살짝 돌렸습니다. 이 공간이 작은 카메라들은 내가 레드에서 살짝 레드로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오렌지나 핑크로 변해버리게 됩니다. 그런 경험 아마 많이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색 공간 자체가 굉장히 부정확했기 때문입니다. 이 소니 S, S Gamut 쓰리 같은 경우는 색 공간을 보다 정확하게 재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정을 하더라도 정말 미묘한 색 변화 차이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 보정할 때 아까 말씀드린 잘못된 색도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과 동일하게 프로, 저, 프로 동영상 시장, 더불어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이 색감의 보정폭과 함께 다이나믹 레인지의 보정폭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영상, 이 카메라 이 카메라 영상이 똑같아라는 느낌이 아니라 영화 같은 필름 같은 느낌을 찍을 수 있는 유일한 카메라가 바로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기에 대한 업그레이드입니다. 자, 틀린 점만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으로 십사 비트 무압축 로우를 지원합니다. 메뉴에서 이따가 눌러보시면은 비압축이 생겼습니다. 참고로 세븐 알 마크 투는 곧 지원해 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셔터박스 세븐 알 마크 투와 동일하게 강화됐습니다. 노이즈 보여드린 대로 고감도에서 노이즈가 더 좋아졌습니다. 참고로 프로들이 원하는 디스플레이에서 에스로그 쓰리를 찍으면 약간 희뿌옇게 나오는데 그거를 엘유티를 미리 적용해서 지정된 엘유티를 볼 수 있는 이런 어시스트 기능과 zebra 패턴 기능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에프에 대한 부분 굉장히 문의가 많았죠. 에이에프 기존의 이십오 포인트 contrast 에이에프의 알파 세븐에 대비해서 백육십구 포인트로 업그레이드, 특히 가운데 부분의 밀집도와 정확도를 높임으로써 기존의 포인트가 이렇게 크게 잡힌 거에 비해서 진짜 포인트가 잡힌 부분 위주로 잡히는 에이에프로 변경이 됐습니다. 더불어 속도와 정확성이 향상되어 있기 때문에 동영상에서도 빠르고요. 사진 찍어보셔도 훨씬 더 쾌적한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뷰파인더 충전 기능 내구성 알파 세븐 알 마크 투와 동일합니다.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모두 세븐 알 마크 투와 동일합니다. 조용한 촬영 기능 세븐 에스, 세븐 알 마크 투와 동일합니다. 나쁜 목적으로만 사용하지 않으면 참 좋은 기능입니다. 일본에서는 가끔 잡히기도 한다니까요. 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알파 세븐 에스 마크 투, 기존의 표현의 한계를 넘어선 기술력을 통한 여러분들이 새로운 카메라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파 세븐 알과 알파, 알파 세븐 알 마크 투와 알파 세븐 알 마, 세븐 에스 마크 투. 자, 너무 제품이 좋아서 가끔씩 말이 헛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깜짝 발표된 제품 여러분들도 실제 체험해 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